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uh, sixth of October twenty twenty-two, Thursday. Now <clears throat> twelve thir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심텍 and 심텍 Holdings. 아, 오늘 심텍하고 심텍 홀딩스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심텍이 삼만 이천구백 원 오 점 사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 심텍 홀딩스는 어, 삼천구십오 원으로 사 점 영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 심텍하고 심텍 홀딩스가 뭐 반도체 이제 피씨비 기판 업체고, 어, 물론 좋은 회사인 거는 다들 알고 있지만, 그동안 좀 이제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좀 조정을 좀 몇 개월 동안 받았죠. 그래 슬슬 이제 바닥을 좀 어느 정도 다진 모양새고 좀 이제 올라갈 것 같고, 지금 매크로적인 이슈가 상당히 좀 불안하긴 하지만 앞으로 심텍하고 심텍 홀딩스는 좀 음, 주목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특히 심텍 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 비교적 심텍보다도 더 많이 못 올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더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심텍이 이만 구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박스권이니까 아직까지도 박스권 상당히 하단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심텍 홀딩스도 삼천구십오 원으로 이천오백 원부터 사천육백 원 박스권인데 역시 박스권 하단에 좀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심텍은 시총은 일조 사백팔십억, 외국인 지분은 십일 점 일팔 퍼센트, 심텍 홀딩스는 시총이 천사백구십육억, 외국인 지분은 십구 점 이일 퍼센트. 그리고 외국인 비중이 갑자기 좀 늘어났는데 아마 말레이시아 알씨피 이사회 물량이라고 그래요, 요게. 에, 그래서 좀 더 정확한 거는 좀 이따 이제 뭐 여러 가지 뭐가 또 나오겠죠. 그래서 그때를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월 마지막 주에 외국인 투자가 좀 몰린 종목들에 보면, 어, 에코프로, 카카오게임스, 심텍, 그 다음에 오스템 임플란트, 비에이치 이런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텍 어찌됐든 저도 주변에 추천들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조금 어려움을 겪어서, 어, 조금 마음들이 편치 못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심텍하고 심텍 홀딩스는, 어, 뭐 중기적으로 볼 때 여전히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고, 어, 단기적으로, 어, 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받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 여유 있게 조금 기다려 보시자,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는 욜로죠. 그건 옛말. 사십이 퍼센트가 엠잡노, 소득 반은 저축한다. 그래서 케이비금융지주 경영연구소 보고서, 부업 이유는 여유자금 마련이 삼십이 퍼센트, 배달 앱테크 블로그 활동 많아, 육십삼 세 은퇴 노후자금 칠 점 칠억이 목표다 그랬고요. 백 대 기업 사내 유보금 천조 돌파, 십 년 새 삼백구십오조 늘었다. 불확실한 대내외 경제 상황 때문에 대출 연 이 점 삼 퍼센트 늘 때 유보금 오 점 오 퍼센트 늘었다. 유보금 과세에도 투자 안 이어져 세제 연장 놓고 정부 야당 입장이 크다. 청년 신혼부부 버팀목 전세대출 최대 삼억까지 늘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